이러고요. 완전. 어, 어떡해. 어, 날 찍고 있어. 아. 역시 지금부터 시작인가? Please check electric sign. Yes. 대충 외우자. 뭐 삼 있고 뭐 어차피 한자 모르니까 음, 여자 있고 전구 있고. 미안해, 내가 이걸 사양을 낮추느라 머리가 좀 많이 <laughs> 좀 많이 이렇게 됐네. 아, 왜 이렇게 많아? 티알피지. 어, 키요미. Welcome Open Campus.
기억 못할 것 같은데.
어떻게 알았어? 나 기억 못할 듯. 아니, 너무 많은데 뭐가?
손잡이 개수도 세야 하나요?
눈치껏 합시다. 눈치가 좀 이상해 보이면 그냥 합시다. 근데 이 게임 뭐 그게 없냐? 뭐 틀리면 뒤로 가야 된다거나 그거 없어? 안 열리는데? 모임? 아니 굉장히 불친절하시네요. 이거 원래는 뭐 떴잖아 막 어떻게 하면 돼요 하면서 떴는데 왜 그게 안 뜨지?
너 납치된 거야.
음, 음, 음. 어? 선생님, 저 어떡해요? 어, 나 어떡해?
문 열린 데 있나 봐요?
문 열린 데 있나 봐라고? 아니 볼 수, 아니 문 어떡하지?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아는 사람. 나, 나, 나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줄 사람.
가시죠.
가야 된다고? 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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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존나 불친절하네. 미친 거 아니야?
쫄보셨구나.
나 존나 쫄보예요. 아이고, 이상해. 미... 두나? 뭔 소린지 모르겠어, 이건. 아노말리가 나타날 수 있나봐, 이제. 이상현상이 안 보여요. <laughs> 안 보여. 뭐가 달라진지도 모르겠어. 무서워. 이상현상 없어. 안 보여. 아, 이거 뭐야, 흔들려. 아니, 원래 저게 저렇게 안 흔들렸지 않아요? 좀 이상한데? 근데 문이 안 열리네? 어떡하지? 아닌가? 어, 원래 흔들리는 건가? 맞네, 이상하네. 아씨, 아, 돌았나? 이거 진짜 좀 맞으려고, 미리.
손잡이 왜 저래?
이게 뭐지? 그러니까 이게 손잡이가 안 저랬거든요? 와, 뭐 어쩌란 거야. 아니, 뭐 뒤로 돌아가지도 못해. 아니, 앙! 나 넘어가 볼까요? 이러고요.
어, <laughs>
아링아, 나 두렵다.
나도 무서워. 이거 어떡해. 어떻게 도망가. 도망가는 법 좀 알려줘. 안 되겠어. 이렇게 된 이상 이상현상 나왔을 때 도망치는 법. 빈칸에 앉으면 된대.
한번 불이 꺼질 때마다 플레이어에게 귀신이 다가오는 이상현상입니다.
아, 오케이. 자, 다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아, 존나 무서워. 오케이, 이거 똑같고요. 똑같고. 아저씨 핸드폰 보고 있고, 저 뒤에 맞고, 또 맞고, 또 맞고. 음, 다 맞는 것 같아. 아, 여기서 한 번에 이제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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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완전 아저씨가 저를 찍고 있네요. 오케이. 함부로 찍으시면 안 돼요. 어, 어떡해. 어, 날 찍고 있어. 어머, 저 찍지 마세요. 어머, 저 아니에요. <laughs> 어머, 저 아닌데. 어, 어떡하지? 미친 거 아니야? 제가 아무리 인기 스타라 해도 어, 찍지 마세요. 찍지 마세요. 찍지 마세요. 찍지 마세요. 그냥 찍지 마세요. 오케이, 오케이. 좋아요. 특정 당할 뻔했지만 잘 피했고요.
손잡이 눈높이가?
손잡이 눈높이가 어? 아니야. 손잡이 눈높이가 원래 여기가 좀 높았어. 맞아, 맞아. 근데 여기까지 높았나? 그거까지는 안 봤는데?
이상한데?
이상하다고? 왜? 뭐가 이상해? 원래 이거 아니야? 봐봐, 내 손잡이도 바뀐다 했잖아. 그래? 바뀐 거야? 음, 가보자 일단.
높낮이 다름.
바뀐 거 같아? 야, 누가 바뀌었댔냐? 바뀌어? 뭘 바뀌어? 아, 뭐야. 아, 아니잖아. 아, 진짜. 빨리 탈출하자. 이상현상. 오케이, 전구. 사람. 이거 맞고. 어, 놀래라. 사람은 있고.
숨소리 무슨?
그니까 나 내 귓가에 대고 하는 소린 줄 알았다니까? 미친 거 아니야 진짜? 사람이 있잖아. 너무 무서우면 있잖아. 그 막 말이 안 나오잖아. 딱 그런 느낌이었어. 너무 무서워가지고. 움직이지 말라는데. 아. <laughs> 아, 깜짝이야. 아, 미친 거 아니야, 씨. 아, 존나 짜증나. 아니, 나 안 움직였어.
어, 왜? 빨리 꺼져. 불안나봐 진짜 미친년들이 씨. 어. 피해서 와볼까? 좋은 생각인 것 같아. 어. 나한테 왜 이런 시련을 주시는 거죠? 너무 무서워서 말을 못하겠어. 나 너무 무서워. 나 그냥 안 하고 싶어 이제. <laughs> 무서워. 나 정말 무섭고 나 빨리 탈출하고 싶어. 나 대충 없어 보이긴 한데 달라진 게 어, 일단은 달라진 게 없는데? 뭐지? 어? 아저씨가 없네. 음, 이상하다. 어떡하지? 아저씨가 없네. 앉았다 가는 게 맞겠지? 아, 왜 안 열릴까? 이상하다. 아저씨 없는 건 내 잘못이 아닌데. 아까 분명히 있었는데 이상하다.
아저씨 찾아야 하나?
찾아야 된다고? 아, 돌았나 진짜 게임? 설마 찾게 시키겠어? 저기 있네. 아저씨가 저기 있는데 어떡하지? 아저씨가 지금 문을 못 열고 저기 서 있어. 그럼 난 어떻게 해야 될까? 문을 열어줘야 될까? 문 열어볼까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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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 뒤질라고 진짜. 자, 일단 안에서 어떻게 할지 구상을 해봅시다. 일단 저걸 어떻게 파헤쳐 나갈까? 우리 다 앉아야 되나 이러면? 아, 어떡하지? 머리가 없네. 난 날 못 보는 것 같으니까 계속 앉아있다가 날 지나가면 가야 되지 않을까요? 아, 빨리 탈출해. 어. 저건 어떡하지? 나 왜 나한테 계속 이런 시련을 주실까 전부 다? 다 무서운 거 딱 나온다 생각하고 그냥 그냥 뛰어갈까? 뛰어갈까? <laughs> 쓰레기 같은 게임. 아니 저거는 아, 어, 나 안 할래. <laughs> 아, 어, 무서워. 아니 근데 팔 번 출구는 저런 느낌 아니었잖아. 근데 저건 아니었잖아. 근데 저거 너무 무서워. 아, 음, 아, <laughs> 무서워. 나 안 할래.